영하권의 매서운 추위도 성탄의 기쁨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교회와 성당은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려는 발길로 가득 찼습니다. 두 손을 모은 시민들은 낮은 곳으로 임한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며 우리 사회에 사랑과 평화가 깃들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성탄절의 따뜻한 온기는 침체됐던 원도심 상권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지하상가에서는 크리스마스 세일 페스타가 열려 모처럼 활기가 돌았습니다. 두툼한 겨울옷부터 아기자기한 소품까지 파격적인 할인 행사에 시민들은 지갑을 여는 데 주저함이 없고 상인들의 얼굴에도 오랜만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추운 날씨 탓에 실내를 찾은 가족과 연인들로 상가는 발 디딜 틈 없이 북적입니다. 모처럼 활력을 되찾은 원도심에서 시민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따뜻하고 풍성한 크리스마스를 보냈습니다. 한라일보TV 였습니다.